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음이 힘들 때, 답답할 때 툭툭 털고 일어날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주는 고사성어 두 가지를 준비해봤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고사성어는 바로 새옹지마입니다. 혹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옛날 옛적 한 노인이 기르던 말이 갑자기 사라졌대요. 동네 사람들이 위로했지만 노인은 이 일이 또 어떻게 될지 누가 알겠소? 라며 태연하게 말했죠. 그런데 며칠 후 그 잃어버린 말이 훨씬 더 좋은 말들을 데리고 돌아온 거예요. 동네 사람들은 다시 노인을 칭찬했지만 노인은 또 이렇게 말했대요. 좋은 일이 또 어떻게 나쁜 일이 될지 누가 알겠소? 결국 노인의 아들이 그 말들을 타다가 다리가 부러졌는데 전쟁이 터져 아들은 징집 면제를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인생사 새옹지마라는 말처럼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당장은 힘들고 괴로워도 결국에는 좋은 일이 될 수도 있다는 희망을 잃지 말자는 거죠. 혹시 지금 힘든 일이 있다면 새옹지마를 떠올리면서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자, 그럼 두 번째 고사성어는 뭘까요? 바로 전화위복입니다. 전화위복은 화가 복으로 바뀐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오히려 좋은 일의 계기가 된다는 거죠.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부딪힐 때가 있잖아요. 갑자기 회사에서 잘리거나 오랫동안 준비했던 시험에 떨어지거나 정말 예상치 못한 사고를 당할 수도 있죠. 하지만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그 시련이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고 더 좋은 기회를 가져다 줄 수도 있거든요. 마치 영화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해리포터가 온갖 역경을 헤쳐나가면서 성장하는 것처럼요. 그러니 지금 겪는 어려움이 있다면 전화위복의 마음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 나아가세요. 분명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자, 오늘 우리는 두 가지 고사성어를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새옹지마, 두 번째는 전화위복이었죠. 이 고사성어들을 기억하면서 힘들 때마다 용기를 얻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힘내세요. 여러분 모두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